산부인과에 들러서 영국이와 함께 아이를 임신했다는 사실을 확인한 조사라는 결국 캐리어를 끌고 게스트룸으로 들어왔는데요. 왕대란은 단단이와 영국이가 결혼할 줄 알고서는 단단이에게 줄을 서자마자 조사라가 들어오자 상당히 당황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죠. 조사라가 있는 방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된 거냐며 언제 영국이랑 둘이 그렇게 만리장성을 쌓았냐고 궁금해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요. 영국이 내에서 왕대란만큼 당황한 사람은 김 실장과 여주댁도 마찬가지일 것만 같죠. 김 실장은 조사라가 꽃꽂이를 하겠다며 찾아와도 전 약혼녀가 드나드는 것은 상식적이지 않다며 출입을 자제해달라고 부탁할 정도로 조사라에게 선을 긋는 모습을 보였었는데요. 그런 조사라가 영국이의 아이를 임신했다면서 짐을 다 가지고 게스트룸으로 들어와 버리자 황당하기 그지 없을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. 그런데 김 실장이 조사라에게 선을 그었던 것은 아마도 과거의 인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. 김 실장은 조사라와 영애와 함께 에프티그룹의 회사 동기였던 것으로 추정이 되기도 하죠. 왕대란과 김 실장이 나눴던 처신사로 유추해보면 영애와 조사라가 함께 회사 생활을 했을 당시에 김 실장 또한 비서실에서 근무한 것 같더라고요. 그렇다면 김 실장은 조사라가 어떤 사람인지 회사에서 이미 눈치챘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영국이에게 미련을 갖는 조사라에게 더 선을 긋고 쌀쌀맞게 행동한 것도 다 이유가 있을 것 같네요. 그런 김 실장이라면 조사라의 임신 주장을 곧이곧대로 믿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. 그런데 정황상 믿을 수 없다 뿐이지 확실한 증거 같은 것은 존재하지 않는 게 문제입니다. 태아 친자 확인 검사를 해보자고 하고 싶어도 이것은 한국 내 법상으로 불법일 뿐만 아니라 일개 직원인 김 실장 입장에서 친자 확인 검사는 입 밖에 내기에는 선을 넘은 듯한 제안이기도 하죠. 그래서 김 실장은 자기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조사라의 말이 거짓말임을 입증하려고 할 텐데요. 그것은 아마 영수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사람들은 영국이가 기억을 잃었을 때 조사라를 호텔이며 섬이며 데리고 다녔다고 당시의 기억들을 대강 떠올려 보면서 둘의 임신 가능성이 있다고 추정하고 있는데요. 그런데 실상은 가기는 갔었지만 자고 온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던 게 팩트이죠. 호텔도 들어가자마자 나왔다는 사실과 섬에서도 몇 시간만 있다가 나왔다는 것을 사람들이 모두 잊어버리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런데 이 기록은 모두 영국이가 쓴 카드의 영수증에 정확한 기록으로 남아있을 텐데요. 사람들이 어렴풋한 기억에만 의존을 해서 영국이와 조사라가 만리장성을 쌓았다고 오해하고 있을 동안 똑부러지는 김 실장은 영수증에 남아있는 날짜와 시간을 역추적해 조사라와 영국이에게는 아무 일도 없단 것을 증명해 내고야 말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것 말고도 증거는 또 있죠. 조사라가 아이를 임신한 날로 추정되는 날짜는 십이 주일 전이라고 초음파 사진에 써 있었는데요.
김 실장은 별장과 호텔 섬에 간 날짜가 초음파 사진에 적힌 날짜보다 더 이전이란 것을 날카로운 눈썰미로 찾아낼 수도 있을 것만 같네요. 조사라의 거짓말이 사람들에게 통하는 것은 조사라의 최소한의 양심을 믿고 있는 영국이와 자신들의 어렴풋한 기억에 의존한 가족들 때문인데요. 가족들의 말 한마디도 일지에 기록할 정도로 꼼꼼하기 그지없는 완벽주의자 김 실장이 이번에 자신의 빈틈없는 성격을 바탕으로 조사라 거짓말의 심각한 오류를 밝혀낼 것만 같네요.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